우리가 사람을 돌볼 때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람을 돌봐야 돼요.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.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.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라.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섬기라는 거죠. 오늘은 연세가 구십사 세 되신 어느 여자분의 얘기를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. 이분은 키가 백오십 센티미터랍니다. 뭐 작죠. 또 몸무게도 사십오 킬로그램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체구의 여인이었어요. 그래도 이분은 어머니로서 장애로 몸을 추스리지 못하는 아들을 잘 돌, 돌보고 계셨답니다. 근데 이웃들이 이 모자가 살고 있는 이 층 집을 방문하면은 그 어머니는 자기가 지내는 그 이 층에 있다가 스무 계단이나 내려가서 손님을 천천히 맞이하곤 했답니다. 아주 친절하게요. 사랑하는 아들을 보살핀 그는 때보다 그, 그 자기 아들을 보살피는 것처럼요. 이웃들은 이분이 자신보다는 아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찔리기도 했답니다. 그리고 굉장한 도전과 격려를 받기도 했답니다. 이 여자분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이 장에서 권하고 있는 그 모습의 본을 보여주고 있었던 것이죠. 그 성경에 보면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 아니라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봐주라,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. 건강에 문제가 있든지 다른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돌보는 데 대해서 그렇게 하려면 희생이 늘 따르죠.
살아가기 힘든 형편일 수도 있고 또 우리가 마음 먹고 자신을 내어주지 않는다면은 아무리 가까운 사람들이라도 제대로 돌봐줄 수가 없죠. 그렇지만 겸손하게 돌보는 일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가장 잘하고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. 우리가 자신을 내어줄 때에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가 있습니다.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셨죠. 다른 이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. 그렇습니다. 남을 더 배려하고 생각하도록 여러분에게 감동을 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여러분 주위에 있나요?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의 어려움을 돕기 위해서 이겨내야 할 장애물들이 있다면 또 어떤 것들이 있나요? 사랑하는 예수님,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서 저희들 자신을 더 적극적으로 내어줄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. 아멘. Dear Jesus, please help us to be more intentional in giving ourselves for the good of others. Amen.